안녕하세요. 방구석 기록 덕후입니다. 수요일에 올리려 했던 영상을 금요일에 올리겠다고 하고 토요일이 됐네요. 화요일부터 시작된 두통이 아직도 가시질 않아서 늦었어요. 제 두통약은 와플인데 집 근처에 있던 와플대학이 없어져서 두통약을 못 먹었어요. 하지만 주말이 되니까 머리가 좀 괜찮아져서 부지런히 영상을 마무리했어요. 제 성격에 약속한 날짜와 계획이 어긋나는 것은 지금의 두통보다 더 큰 두통을 일으키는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다 놓고 쉬어보니까 아무렇지 않네요. 오늘은 대망의 버킷리스트 마지막 영상, 총 세 편의 영상으로 찍어봤는데 결국 이 영상의 내용을 들려드리고 싶어서 앞에 두 개의 영상으로 버킷리스트를 쓰는 법부터 제 버킷리스트 소개까지 보여드렸어요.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니지만 지난 영상을 보시고 벌써 버킷리스트를 적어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바로 실행하신 분들이 대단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했어요. 이제는 그 버킷리스트를 실행하고 달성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영상에서 버킷리스트를 bullet journal 안에 적긴 했지만 실행 노트를 따로 만들거나 디지털 기록으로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것은 굿노트. 돈 내고 쓰는 거니까 활용할 수 있는 때가 있다면 충분히 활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의 첫 디지털 기록 소개인데 좀 구리지만 속지도 직접 만들어줬어요. 이 영상 보시고 속지 마음에 드시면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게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먼저 속지를 어떻게 만들지 구상을 해줬어요. 오랜만에 포스트잇 등장이죠. 첫 번째 페이지로는 표지를 하나 그려주고 버킷리스트를 한 페이지로 볼 수 있는 페이지와 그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볼 수 있는 페이지를 만들려고 해요. 굿노트 없으신 분들은 프린트해서 쓰시기 좋게 에이포 사이즈로 만들었어요. 사이즈는 에이포 사이즈인 이천사백팔십에 삼천오백팔 사이즈로 만들고 속지를 후다닥 만들어줄게요. 다른 사람들은 키노트로 속지 잘 만들던데 저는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로 속지를 만들고 키노트에 불러와서 마무리해 볼게요. 이렇게 포스트잇에 미리 구성과 계산을 끝내고 만들면 빠르게 만들 수 있더라고요. 앞으로도 속지 계속 만들려면 키노트도 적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계속 일러스트로 만들어서 써왔는데 키노트를 쓰는 이유가 있겠죠?
이렇게 완성한 굿노트 양식을 아이패드로 옮겨볼게요. 오랜만에 속지를 넣으려니까 가물가물하더라고요. 버킷리스트 굿노트 양식은 총 오십이 페이지로 만들었는데 굿노트로 쓰셔도 되고 프린트해서 수기로 작성하셔도 돼요. 저는 기존에 써둔 버킷리스트를 폰트로 작성해서 옮겼는데 이 페이지에 직접 글씨로 쓰셔도 돼요. 저는 제 글씨를 쓰면 구려질 것 같아서 폰트로 작성했어요. 오래 볼 기록일수록 구려지면 안 되겠죠? 일단 앞 페이지는 표지에 버킷리스트라고만 쓰려다가 공간을 좀 남겨뒀어요. 이 부분에 버킷리스트 카테고리를 정리하고 아래쪽에는 작성 일자라든지 다짐 정도를 만들려고 칸을 만들었는데 그냥 원하시는 대로 적고 싶은 걸 적으면 돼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면 제 버킷리스트 백 가지가 적혀 있어요. 다운로드 받으시는 파일에는 숫자만 적혀 있고 공백으로 되어 있어요. 쓰기 기능을 끄고 원하신 버킷의 숫자를 누르면 그 페이지로 이동하게 만들었어요. 저는 두 번째 버킷리스트를 먼저 구상해 볼 예정인데요. 굿노트 양식 백 개 만들기라는 목표예요. 한 페이지에 두 가지 목표를 적을 수 있는데 여기서 목표를 구체화시키는 작업을 해야 해요. 아날로그 글씨도 못 쓰지만 디지털은 더 못 쓰더라고요. 이런 거 올리시는 분들은 글씨 엄청 잘 쓰시던데 저는 연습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너무 구리니까 그냥 폰트로 써볼게요. 저는 굿노트에 대부분 이서윤체로 쓰고 있어요. 버킷리스트를 작성한 후에 리스트 하나하나씩 과정을 기록하는 것이 중요하더라고요. 해당 숫자에 맞는 목표를 써주고 다음엔 시작 날짜를 적어줘요. 옆에 끝나는 날짜를 적을까 고민했는데 일단은 비워뒀어요. 뭔가 끝나는 날짜를 적어도 좋고 이뤘을 때 기분이나 소감을 적기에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칸을 비워뒀어요. 이제 이 밑부분에 목표를 이뤄나가는 과정을 적어주면 돼요. 계획이 될 수도 있고 준비 과정이 될 수도 있고 데드라인이 될 수도 있고 자유롭게 적을 수 있어요. 저는 이미 완료한 것도 적어주고 앞으로 만들고 싶은 속지들도 적어놨어요. 이렇게 생각날 때마다 여기에 적어두고 아이디어가 필요할 때 꺼내서 쓰려고요. 제가 만드는 속지들은 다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지켜봐주세요. 다시 앞 페이지로 돌아와서 기록 시작한 것들은 체크를 해줄게요. 다음에 정리해볼 거는 삼십 번 블로그 인플루언서 되기예요. 이것도 번호를 눌러서 이동해 볼게요. 텍스트 박스로 쓰는 걸 좋아하지만 키보드가 있어야 편할 것 같아서 이건 그냥 필기로 써볼게요. 목표를 적어주고 시작 날짜는 아직 안 정했어요. 첫 번째로 블로그의 주제를 정해야겠더라고요.
글씨가 이렇게 삐죽삐죽 써지는데 이것도 좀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전에 쓰던 아이패드는 설정을 해뒀는데 이건 새로 사고 굿노트를 처음 써봐서 아직 설정이 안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어떤 주제로 인플루언서에 도전할 건지 적어봤어요. 이 칸 안에 구체적인 작업을 한다고 보여드리려고 찍었는데 이 방법은 아주 예전에 어떤 글에서 읽었던 건데 이렇게 하나의 목표당 나의 계획과 과정을 적어나가는 것이 목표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방법이더라고요. 저는 그 글을 읽고 그동안 내가 쓴 버킷리스트들이 리스트로만 남아있었던 이유는 이 과정이 없어서 그랬던 거라고 생각했어요. 첫 번째는 표지가 이렇게 있고, 두 번째는 버킷리스트를 적을 수 있는 페이지가 있고, 세 번째는 한 페이지에 두 개씩 목표를 자유롭게 구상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일단 만들긴 만들었는데 직접 쓰다 보니까 조금 더 추가하고 싶은 기능들이 있더라고요. 프린트 하실 분들은 이 양식 그대로 쓰셔도 되고 굿노트로 쓰실 분들은 수정 버전을 다음 주에 다시 올려드릴게요. 앞전에 올려드린 영상을 보시고 버킷리스트를 이미 작성하신 분들이 있어요. 버킷리스트만을 위한 노트를 만드는 것도 좋고 이렇게 디지털 기록도 좋으니까 이 과정도 꼭 해보세요. 저는 이렇게 버킷리스트에 대한 준비를 다 끝냈고 앞으로 영상을 통해서 제 버킷리스트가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보여드릴게요. 내일도 영상 업로드하는 날인데 내일은 시간 어기지 않고 잘 올려볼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